이거 또 짐승인간 영입된 건가?
또 시작이네, 또 시작.
어허, 아니면 지금 초보자분들이 있어갖고 할 줄
아니 이거
그럴
근데 마피아가 두
몰라서.
수도 있지.
명이라서 한 명은 지목을 했을 텐데.
초보자 둘이 걸렸을 가능성도 있지.
완전
내가 밤에 누굴 딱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살아날 수 있다. 건가?
살아날 수가 있다고요?
<laughs>
니니님이 직업이 성직자예요?
성직자는 살릴 수가 있고, 한 번. 딱 한 번.
성직자면 살릴 수 있어요. 딱 한 번 죽은 사람.
음.
치료는?
의도치 않게 니니님 직공했죠?
치료는, 치료는 의사만 할 수 있고.
이거 한 번밖에 못 살리는 거야? 아예?
네, 성직자는. 왜냐면 성직자가 계속 계속
이 판에서?
한 번, 이 판에서.
네, 판에서 한 번만.
살려버리면 게임이 진행되질 않으니까.
메르시인데? 메르시.
딱 한 번밖에 못 써요.
일회용 메르시.
이름 메르시.
근데 이렇게 직업을 빨리 밝히면 성직자 같은 중직, 성직자도 좀 중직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타깃이
네, 타깃이 되어버리니까 보통은 말을 안 하는데 니니님은
나 성직자 아닌데?
그냥 그 스킬이 궁금하셨던 걸로.
<laughs> 너무 티난다.
일단
이 거짓말이가 너무 티 아니야? 나 성직자 아닌데?
이번에는
야, 나 살려주라. 이따가 스킬 한번 써보게. <laughs>
<laughs> 확인. 이거 제가 경찰인데요. 그 연방님이랑 큐평님 시민 나왔고, 그다음 밤챗 니니님이랑 고다이브님.
이거 제 생각에는 고다이브님 약간 유력한 후보 같습니다. 자꾸 막
아니, 제가 봤어요. 제가 이거 한량님 이게 게임이 죽은 사람은 밤챗을 볼 수 있는데 마피아가 채팅 치는 걸 제가 보고 지금 다시 살아난 거예요.
네.
님의 연기력에 정말 감탄을 금하지 않을 수
나 니니님이 성직자인 줄 알고 아 이제 다음 판 살아나겠지 하면서 살짝 기대하고 있었는데 니니님 갑자기 밤챗으로 깔 키키 이러는 거야. 깜짝 놀랐어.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저 지금 경크 떴거든요. 저 경찰이에요. 경크 떴고 첫 판에 누구 찍었어요?
제가 경찰인데요.
그럼 말해봐요. 첫 판.
저 한량님 시민. 한량님 시민 떴고, 네, 금방 두두님 했는데 두두님도 시민.
한량님 시민 떴다고요? 두두님 시민 떴어요?
네.
제가 진짜 경찰인데 두두님이랑 유교님 찍었거든요. 유교님 지금 마피아 나왔어요. 마피아 확정 나왔다고요. 마피아 확정이 나왔어요.
근데 고다이님 거짓말 잘 치시는 거 아시죠? 아까도 마피아 팀이었다가
아니 지금 제가 만약에 제 말이 맞으면 이게 맞으면 한량님이랑 유교님 지금 두 분 다 마피아예요. 제가 지금 경크 떴다고 먼저 말하니까 그 뒤에 나왔죠, 진짜. 지금 제가 먼저 얘기 경찰 확정 경크 떴다고 얘기하니까 제가 먼저 경크라고 얘기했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 그거는 조사를 얘기 그렇게 말하면 쉽지.
근데 제가 먼저 나온
막경으로 나온 사람 마피아 보기는 쉽지.
제가 괜히 나왔겠어요? 아 진짜 답답하다.
나 도굴꾼이었는데
아, 그래서 마담이 둘이었어요? 개소름 돋네? 와, 미쳤다, 이번 판.
아니, 근데 고다이님.
그 어떤 누구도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도 안 나오시네요. 또는 경찰이고요.
이제
3번님이 마피아예요. 고다이브.
아니 내가 경찰인데 무슨 소리야? 나 진짜로 나 이제 나오려고 그랬어요. 아니 왜냐면 또로르님이랑 봉봉님 지금 찍었는데 또로르님 지금 경크 떠갖고 내가 지금 나오려고 이제 이러는데 또로르님이 먼저 나온 거예요.
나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나 영매임. 나 영매니까 그 지금 말을 내가 들어볼게.
경찰인데.
아, 그리고 치용님 이거 영매 아니다. 이거 도둑이야. 나 스킬 털렸거든 지금. 투표 결과 저 두 개로 털렸거든요. 치용님만.
저 영매 맞고요. 지금 님이 얘기하는 거 듣고 있어요. 님이 도굴꾼 맞고요.
아까 나온 이야기잖아요.
아, 이 정황상 이게 맞을 수밖에.
아 이거 유교가 의사였는데 니니가 도굴꾼.
자, 말할게요. 치용님 구라치고 있습니다.
그런 말이 안 나. 그런 말이 안 돼.
치용님 구라치고 있습니다. 저 둘 의심되는 게, 왜냐하면 제가 의사예요. 제가 이걸 지금까지 닥치고 있었거든요. 제가 의사입니다. 제 지금 뻥치고 있어요. 제가 가요, 빨리.
아, 근데 이거 끝났네?
왜?
아니 진짜 또로르님이 마피아 맞아요.
투표수가 2대2 동률밖에 안 나와.
아니 진짜로 또로르님 마피아 맞아요. 진짜로. 아 저 합격 맞아요 진짜로.
역시 나일 줄 알았어. 우선 제 도둑을 죽여야 돼요. 방금 말했죠? 제가 의사 맞죠? 자, 원치 죽이세요.
봉봉님은 내가 아까 시민 확정인 거예요.
그니까 먼저 저기 먼저 갑시다. 그니까. 자, 단축 가세요. 저기 영매 구라치니까 얼른 가요.
아니 또 아니 또로르
먼저 갑시다. 저기 먼저 가고 다음 판 하면 되니까요.
가평이를 죽이면 게임이 끝난다니까. 또로르님 맞다니까 마피아가.
아니, 도둑을 먼저 잡고 가자고. 그니까.
아니 뭔 소리야.
도둑 새끼야, 조용히 해! 어디서 도둑 새끼가 말이 많아. 아, 이거 계속 살려야 되냐? 아, 나 미쳐버리겠네.
내가 너 일해준 거야. 내가 너 일해준 거라고.
뭘 나를 일을 해줘. 내가 자일을 했는데, 이 또라이야.
너 때린 거 미안해가지고 내가 고쳐준 거라고.
개소리 하지 마. 내가 의사인데.
어디다 개소리야? 그냥 빨리 말해, 도둑 자식아. 아, 쟤를 먼저 잡자고.
뭔 소리야, 의사라니까. 아, 돌아버리겠네.
<laughs> 야, 내가 나인 거 이게 다 보이는데 지금. 내가 치료한 거 다 안 하는데.
진짜 돌아버리.
봉봉님이 그럼 도둑이네. 봉봉님.
와, 이 둘이 봐봐. 이 둘이 봐봐. 와, 진짜 명피키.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진짜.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님들 잠깐만요. 이거 제가 그냥 빨리 경고할게요. 저 상크님 했는데 시민 나왔어요. 이거 저 죽을 것 같아서 그냥 빨리 경고할게요. 제가 경찰인 것만 그냥 인지하세요. 저 죽어도.
어.
나이스! 의사 기자 나이스.
<laughs> 나이스.
<laughs> 잠깐만.
이게 무슨,
일단 이거 직공해야 돼.
아니, 죄송해, 이거.
직공해야 돼.
저 군인이에요. 아, 나 화장실 갔다 와도 돼?
I'm doctor.
이거 시간 늘리고 나 화장실 갔다.
I'm 술사.
저는 의사예요.
술사라고?
예, 마술사. 어, 의사 두 명 났는데?
누가 의사라고요?
누가 의사랬어?
이거 고다이님이 의사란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의사인데 누가 의사래?
고다이님이 금방 의사라 하셨어. 고다이님 마담 잠깐만.
<laughs>
봉봉님이랑 또르르님 빨리 직공해요.
어, 마술사.
아, 이거 봉봉님이다.
마술사.
봉봉님.
와, 어이가 없구만.
아니, 기자는 있으니까. 아니, 봉봉님 트릭 누구한테 걸었어요?
저 아직 안 걸었어요.
아직 안 걸었어?
네, 확실할 때 딱 해야지 이러고 딱 그랬죠?
어, 아니니까 안 건 거야.
아, 잠깐만. 근데 마술사가 찐이고 군인이 아닐 수도 있잖아.
아니지.
가능성 있죠.
일단 그럼 확실하게 마담부터 잘라. 마담부터 잘라.
마다님 안녕.
아니 왜 선량한 마담?
<laughs> 아니, 선량하게 <laughs> 특정으로 나와버렸는데?
아니 저기요, 제 얘기 좀 들어봐. 제 얘기 좀 들어봐요. 저도 최후의 변론을 해야죠. 저는 가만히 앉아서 타나 마시는 사람이지 총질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트릭 진짜 마술사면 트릭을 니니님한테 거세요. 지금 봉봉님 아니면 니니님이니까.
알겠습니다.
이거 마담부터 컷.
마담 가가지고 커피나 타오세요.
마담부터 컷.
아니 저는 여러분 저 시민이에요. 총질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저 죽이시면 안 돼요, 여러분.
커피나 타세요.
딱 직업도 마담이잖아요, 마담.
기자 나이스. 기자 나이스.
여러분 오른쪽 거 누르셔야 돼요.
무슨 마담?
저 고마담이에요, 고마담.
정마담. 아, 고마담이시네. 오케이, 확인. 고시 확인.
근데 마담 잘 어울리신다. 타로도 보시고.
<laughs>
사주 카페 하세요? 사주 카페?
<laughs> 한번 해볼까? 반대 누르셔야 돼요. 반대. 선량한 마담 죽습니다.
자살을 택했다. <laughs> 씨부레.
아하.
할 수 있는 게 없어.
마피아인 거 같다.
아니, 이거 너무 사람이 적어가지고 뭐 올리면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니, 의사랑 기자랑 같이 터진 게 너무.
그것도 컸고 할 수 있는 게 없었고 마담이 나와버려가지고.
아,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왜 또르르님 왜 절 조사하셨어요?
마피아만 존내 불쌍한데 이거.
잘 고른 거 아닌가? 결과적으로.
그러게요.